야, 박수.
다 박수 쳐.
다 들어와 빨리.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자, 어떻게 플레이를 하나. 제가 모자이크가 된 그림을 제시해드리면 먼저 정답 또는 동전딱지 이런 식으로 누구누구를 외치고 제가 가장 먼저 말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지정을 하면 그 사람이 정답을 말하는 거고, 그 정답을 말했는데 틀렸다! 그럼 다른 사람들이 모두 한 번 이상씩 한 번씩 말할 때까지 자기 기회가 오지 않아요.
그 저 질문
그리고 맞힌 사람에겐 1점씩 점수가 부여되며 합산 후에 가장 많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그럼 내가 점수를...
질문, 질문. 상품이 뭐죠?
상품이요?
어허.
뭐 기대하셔도 좋지 않습니다.
<laughs> 아, 그건 좀.
아.
<laughs>
자, 아시겠죠?
4인용.
연습 게임입니다. 주제는 게임입니다. 문제 나갑니다.
씨발 뭐지?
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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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
정답, 정답, 뿡떼지.
아, 에디가 빨랐습니다.
에디.
에디 뭡니까?
아이씨.
레인보우 식스 시즈.
레인보우 식스 시즈 정답입니다.
아이,
레식이야?
아!
아, 레식이네.
아, 저렇게 생겼어?
아이, 레식이야.
나 이거 못 맞추겠는데?
근데 연습 게임이라 점수는 없습니다.
어.
찐 게임 주제에 이어서 갑니다. 자, 첫 번째 게임.
<laughs>
아, 뿌떼찡이 조금 빨랐습니다.
아, 쉽다, 쉽다, 이건.
뿌떼찡.
아, 마인크래프트.
아, 마인크래프트. 아, 정답입니다.
<laughs> 새끼.
<laughs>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게임 나갑니다.
어?
오.
뭐야, 이거.
에?
이거 살짝 어렵다.
저희도 생각보다 굉장히 자주 했던 게임입니다.
정답.
뿌떼찡.
에?
리썰 컴퍼니?
오! 다른 사람 혹시 다른 정답 있습니까?
에디, 에디.
에디? 뭐.
던전 앤 파이터?
<laughs>
<laughs>
하는
정답은 리썰 컴퍼니였습니다.
<laughs>
아, 그치. 이거밖에 없지. <laughs>
어, 뭐야. 아, 저거 뭐야.
아, 오케이.
무슨 짤이죠, 저거?
어디 유튜브 썸네일 갖고 온 것 같은데.
<laughs> 저도 모릅니다. 구글에서 찍었어요. <laughs>
이 새끼가.
아, 저런 식으로.
아니 이걸 <unintelligible>
오케이, 오케이.
아, 다음 게임 나갑니다.
레전드. 어?
어.
정답이냐?
인양 언더테일
언더테일.
오.
정답입니다.
아니, 씨.
맞네.
와, 센즈
와,
아, 센즈.
어.
아시는구나.
와, 센즈.
아시는구나.
어렵습니다. 다음 주제입니다.
아, 인물은 좀 힘든데.
첫 번째 인물 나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인물.
정답.
썬플.
이순신 장군님.
아, 굉장히 빨랐습니다.
어,
바로 다음 문제 나갑니다.
어, 오바마? <laughs>
<laughs> 아니, 오바마.
흰색.
<laughs>
어, 혹시 모르지. 색깔이 저게 모자이크가 됐으니까.
오답입니다.
에디?
정답이냐?
인양
아,
바이든의.
바이든 정답입니다. 자, 다음 인물입니다.
트럼프 아니야.
정답.
썬플
아,
아,
유관순 열사.
맞네.
맞네.
정답입니다.
아,
아, 인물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아,
썬플씨.
내가 역사킹인데 이걸 모르겠어?
<laughs> 이번 역사 다음 인물 나갑니다.
아, 쉣.
정답.
썬플 <laughs>
백종원. 씨발 맞다.
아니, 너무, 뭐가 너무 잘 보여.
정답입니다. <laughs>
야, 야, 어, 그래, 저거 올리.
이번엔 뭔데요?
<laughs>
뿔?
뿌떼찡.
잠깐만,
입니다.
이건 왜 넣었어?
아하 무슨 아하.
아, 마침 다가오는 5월 15일이 석가탄신일 딱 생각이 나갖고 만들었습니다.
정신 나갔네. 아.
다음 주제는 로고입니다.
야, 여기다가 그거 또 넣기만 해봐라.
조용히 하시고요.
아.
다음 문제 나갑니다.
가장 못하는 거다.
첫
<laughs>
뿌링클.
번째 문제.
그러니까 그 늘 것 같은데.
정답.
썬플.
이거 그거 아니야?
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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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
썬플 땡. 다음 사람 에디.
아이씨.
에디 에디.
어? <laughs> 예? <laughs> 오답입니다.
<laughs> 저
이게 맞나 이게?
정답.
인양.
내셔널 지오그래픽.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 나가겠습니다.
정답.
이건 뭐야?
썬플.
메르세데스 벤츠.
아, 아, 배, 아,
오, 정답입니다. 아주 full name까지.
쉬운데?
야, 능지 나온다. <laughs>
오케이, 다음 문제.
정답.
아.
와, 와, 와.
내 맞췄지 내가. <laughs> 로고 하는 거 보면은 나오지.
<laughs> 썬플.
씨.
정답입니다.
부맨.
그래, 로고 하는 거 보면은 나오지.
부맨. 다음 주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답.
정답. 어.
이거 나올 것 같은데 다.
아, 인양이 먼저
이거
이거 알고.
말했습니다.
쉽네, 이거.
우주의 기묘한 뭐.
아.
정답입니다.
그치, 이건 나와야지.
맞아.
조르노 쪼바나.
저르노 좁아라.
조르노 조바나.
<laughs> 다음 문제 나갑니다.
정답.
정답.
아, 아쉽게도 썬플이 좀 빨랐습니다.
이거 쉬운 거밖에 안 나와.
도라에몽.
기가 막힙니다.
도라에몽 짤을 왜 이렇게 이상한 것만 갖고 오냐.
무슨 짤인지도 알 것 같아 저거.
그러니까.
근데 짤이 이상해야 더 재밌어.
어, 그치.
다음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정답.
이것도 쉽네.
인양.
바람의 나라.
<laughs> 바람의 나라 이런 거.
검정고무신.
바람의 나라 빡빡이들.
뭐, 안 들려, 안 들려.
말을
인양 뭐라고?
검정고무신.
정답입니다.
몰라.
아니.
다음 문제 나갑니다.
정답.
정답.
먼저 둘리, 아, 둘리?
아, 둘리. 아기 공룡 둘리.
꼴받게 하잖아.
땡입니다. 정확한 명칭으로 말해주십시오.
어? 땡이에요?
힌트를 드리자면 아기 공룡 둘리는 아닙니다. 아기를 조금 변형시키면 됩니다.
마귀?
뭐?
예?
<laughs> 예?
<laughs>
예?
<laughs> 발음이 약간 좀 조심해 주십시오. 그 알을 조금 굴려보세요.
애기 공룡?
정답?
썬플?
애기 공룡 둘리?
정답입니다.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쟤 왜 주고 안 맞춰?
아, 애기야? 뭐야 이거?
정답을 주고 안 말했어. 뭐 하는 놈.
어이, 벌써 끝났어.
아니.
내가 좀 다시 준비해올까?
아, 원신 캐릭터 맞지? 아니야, 미안. <laughs>
이거 맞냐? <laughs> 내셔널 지오그래픽 근데 처음 보고 그 허브인 줄 알았다.
<laughs>